안녕하세요. 오늘은 김밥 만들기 하겠습니다. 김밥 중에서 고추장 불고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집은
네, 어머니가 가장자리를 아주 꼼꼼하게 놓으라고 하셔서 옆에 네,
그래 이렇게 이렇게 자투리가 저기
네, 자투리가 남지 않도록 옆에를 꼼꼼하게 네, 꼭꼭 더 눌러서 싸도록 하겠습니다.
꼭 눌러, 다 눌러, 다 눌러.
음, 네, 이렇게 하면 나중에 말았을 때 끝에서 잘 말리기 때문에, 그리고 쓸었을 때 꽁지가 맛있는 김밥이 되기 위해서는 어머니의 잔소리를 그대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밥에도 잔소리가 다. 아유, 역시 영소리다.
<laughs> 그리고 어, 상추 하나 위에 예, 고추장, 돼지고기, 불고기를 한 줄을 네, 이렇게 놓게 됩니다. 다음에 어, 세발나물을 아까 세 줄 정도 놨으니까 이번에도 세 줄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넣으니까 너무 향이 강하더라고요. 다음에 노란색 단무지를 넣고요. 그 위에 색깔을 맞춰서 당근 소금물에 살짝 데쳐서 참기름에 살짝 수분만 날린 음, 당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요즘에 아주 겨울 냄새를 많이 품은 시금치, 네, 뿌리까지 삶아서 넣었습니다. 네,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니한테 맛있는 비타민씨를 많이 섭취해드리기 위해서 시금치 뿌리까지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마지막 계란지단을 넣으면 이제 모든 재료가 알겠습니다.
꽉 눌러, 꽉 눌러.
어머니 꽉꽉 눌러 싸도록 하겠습니다. 네, 꼬다리가 그때 맞춰 떨어지도록 네,
다 했는데가 안 왔다 그랬지.
네, 예, 이렇게 말아서 싸면 탱글탱글한 끝에가 혹시 모르니까 밥알을 묻혀서 잘 예, 싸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맛있는 삼겹살 돼지 불고기 김밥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한 겨울 나세요. 네, 어머니 맛있는 삼겹살 김밥 어떠세요?
맛있었어.
네, 어머니가 맛있다고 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